안녕하세요. 주식 검색기로 주식 쉽고 편하게 하자. 주식 검색기 알려주는 남자 트레이더 주검남입니다. 자, 반갑습니다. 자, 오늘 십일월 이십일 토요일입니다. 그동안 시장을 좀 살펴보려고 오늘도 영상을 좀 찍게 되었는데, 어, 최근 영상을 많이 못 올리는 이유는 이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어, 저도 최근 할머니나, 어, 할머니 병원 때문에 이렇게 병원을 자주 다니고 있고, 저도 최근 몸이 조금 안 좋아져서 어, 지금도 목소리가 좀 쉬어 있기 때문에, 어, 영상을 좀 못 찍는 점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좀 찍어보고 시장 흐름도 좀 보고 여러분들하고 좀 시장 살펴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어, 찍게 되었는데, 자, 먼저 십일월 이십일, 즉 십일월 십구일 이제 금요일 시장이었죠. 금요일 시장에서 가장 주목받았던 종목들은 테슬라, 애플카가 출격한다는 말이 나오면서 자율주행차들이, 아, 자율주행주들이 또 한번 어, 시세를 주었습니다. 그 중에 뭐 인포뱅크와 라닉스는 상한가를 갔고요. 뭐 뿐만 아니라 뭐 이때 잡았던 게 뭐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뭐 그런 주들이 이때 거의 다 잡혀서 음, 당일날 뭐 상한가를 갔던지 큰 시세를 주었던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그래서 아마 매매하기에 그렇게 어렵진 않으셨을 거예요. 어, 많이 어렵진 않으셨을 거고, 저희가 최근 좀 많이 수익을 내고 있는 종목들이 좀 많아지면서 많은 분들이 좀, 어, 몰리는 종목에 좀 많이 사신 것 같아요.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시장은 항상 돈을 벌려면 많이 돈이 몰리는 테마에 들어가야 된다. 그게 요즘 총 두 테마가 있죠. 메타버스, 그리고 어, 게임 관련해서 게임 관련주들도 있었고요. 세 가지네요. 메타버스, 게임 관련주, 엔에프티 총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쵸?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렇게 총 세 가지는 이 시장에서 엄청난 수익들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저희가 알고 있는 덱스터라든지, 덱스터는 어, 뿐만 아니라 칠월 이쯤에 잡혔음에도 불구하고 계속적으로 호재가 나오면서 메타버스 관련주, 뭐 지옥이라는 넷플릭스 컨텐츠 관련주로도 또 올라가면서 덱스터 이때까지 올랐죠. 엔피 또한 메타버스 관련주입니다. 엔피는 이전에도 잡혔었는데 칠월 이십일 기준으로는 백십팔 퍼센트, 뿐만 아니라 뉴프렉스도 어, 이때 관련해서 메타버스 관련주들이 좀 이때 많이 상승을 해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덱스터는 경고 종목으로 좀 설정되었기에 아마 이제 조금 뭐 보유자들의 영역이고 갖고 계신 분들은 일부 수익을 정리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좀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도 덱스터는 예전에 좀, 어, 올라가려고 해서 떨어질 때쯤 한번, 어, 털었기 때문에, 자, 위메이드 같은 경우에도 지금 게임 관련주로 엄청나게 상승을 했죠. 어, 미르보가 엄청나게 상승을 하면서 팔월 십칠일 기준으로 오백이십일 퍼센트의 수익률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이때 뭐 뿐만 아니라 뭐 바이오니아나 세아세강지주, 뭐 브랜덱스 코퍼레이션, 서린바이오, 사조대림 등 좋은 종목들이 좀 많이 잡혀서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또 가져다 주었죠.
자, 여러분들이 좀 수익을 내시면서 메타버스 게임 관련주들이 정말 많이 주목을 받았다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게임 관련주들, 뭐 메타버스 관련주들, 엔에프티 관련주들 정말 많았죠. 어, 최근 뭐 또 잡혔던 게 뭐 비덴트, 다날 이런 종목들도 잡혀서 좋은 수익을 가져다 주었는데, 뭐 비덴트 같은 경우도 시월 이십일 날 이렇게 수익을 가져다 준 모습이고, 비덴트 같은 경우도 뭐 빗썸 관련해서 뭐 비트코인 관련해서 주목을 받으면서 좀 많이 성장을 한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매매하시면서 하시는 분들, 어, 이 비, 비덴트 관련주, 뭐 비덴트나 이, 이외의 관련주들 뭐 주목하실 필요가 있었다고 비, 비트코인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덴트, 뭐 뿐만 아니라 페이코인, 다날 이렇게까지 가면서 각각 수익률이 비덴트가 백십 퍼센트, 어, 구십사 퍼센트, 시월 이십일, 자, 약 한 달 정도 걸렸죠. 뭐 한컴 엠디에스, 뭐 초록뱀 컴퍼니도 이때 다 잡혀서 수익률을 가져다 주었던 그런 종목들이 좀 많았습니다. 어, 당일날에는 뭐 라닉스 인포뱅크 상한가를 잡았던 것도 물론이고, 케이이씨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어, 이전에 한번 여기서도 수익을 줬었었죠. 시월 팔일 날 보시게 되면, 어, 제 다른 검색기에 시월 팔일 날 시월 팔일 날 포착이 돼서 케이이씨까지 육십 퍼센트까지 챙겨가면서 아마 최근 좋은 수익률을 가져다 준 많은 종목들이 좀 있습니다. 그쵸? 자, 여러분들에게 좀 알려드리고 싶은 게, 자, 당일 단타 하시는 분들, 그리고 뭐 매수매도 하시는 분들 있을 겁니다. 자, 이 검색기를 사용하시는 방법은, 이 검색기를 사용하시는 방법을 항상 강조드리지만 분할 매수와 분할 매도가 필수적입니다. 그리고 만약 내가 이 검색기를 통해서 이 케이이씨를 이때 포착을 했다. 그럼 이 종목에 대해서 아셔야겠죠. 어떤 이슈를 가지고 있고 어떤 종목이고 어떻게 잘, 어, 매매를 할지에 대해서 시나리오도 좀 세워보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이 화살표가 많이 떴던 날, 신호 검색이 많이 떴던 날 매수를 했다면 다음날 음봉이 뜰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두 양봉을 기준으로 손절 라인을 잡고 매매를 대응을 하셔야 합니다. 그러다 보면 여기서 만약에 내가 다음날 양봉이 나왔어도 눌림목에 들어가거나 혹은 이 양봉에 들어가고 추가 매수를 할 수 있게 됩니다. 그쵸? 뭐 물론 다음날 수익이 또 나오고 계속적으로 버텨주면서 결국 다다다 다음날 상한가를 또 갔기 때문에 케이씨 같은 종목은 괜찮지만, 자, 단타 같은 경우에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라닉스 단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라닉스 같은 경우에는 이날 엄청나게 빠르게 상한가를 갔죠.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어, 제 차트가 요즘 문제가 좀 많이 생겨서 왜 이러는지를 잘 모르겠지만 어, 다른 걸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차트를 하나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라닉스 말고 그러면 케이씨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KEC 같은 경우가 어, 일 분봉으로 보시게 되면 자, 보시겠습니다. 자, 삼 분봉, 일 분봉으로 보시게 되면 삼 분봉에는 매수 타점이 잘 안 나오죠. 일 분봉으로 매수 타점을 보게 되면 이쯤에서 잡아서 이쯤에서 매도, 이쯤에서 잡아서 이쯤에서 매도, 계속적으로 매수 매도가 이렇게 잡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계속적으로 매수 매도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 안정적으로 매매를 할 수 있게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을 마련해 놓은 거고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 매수 타점 같은 경우에는 일봉에서도 사용을 해도 괜찮습니다. 만약 내가 이때 샀는데 너무 높다는 생각이 들면 여기서 그냥 기다렸다가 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매수 타점이 떴을 때 안정적으로 매매를 하셔도 충분히 괜찮습니다. 이 검색기에 떴다고 모든 종목을 사는 게 아니라 검색기에 만약에 너무 높은 자리다 이러면은 관심 종목에 넣어두고 추후에 매매를 해도 괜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너무 조급하게 매매를 하실 필요가 없기 때문에 항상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매매를 하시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 다음 주에도 이제 곧 십이월 연말이 다가오는데 연말에는 좀 시장이 어지러울 수도 있습니다. 연말에서는 뭐 기관 같은 데에서도 많이 수익을 위해서 털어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좀 매매를 하시기에 까다로운 시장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일부 가지고 계신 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수익을 좀 많이 정리를 해놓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연말이 지나고 나서 다시 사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십일월 이십일 영상 마무리할 거고요. 시장 잘 살펴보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시장이 좀 많이 안정화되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아직까지 좀 갈피를 잡기에는 좀 애매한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 시장 잘 대응하시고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마무리하고 여기까지 이상 주식 검색기로 주식 쉽고 편하게 하자 주식 검색기 알려주는 남자 트레이더 주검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